2023년 6월 넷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부르키나파소에서 두 번 공격당한 마을의 소식입니다. 2020년 4월 부르키나파소 남부에 있는 교회 13곳이 전통적인 종교를 숭배하는 사람들에게 공격당해 심하게 훼손되거나 파괴되었습니다. 오비레 마을을 포함한 많은 공동체들이 복구를 위해 노력해 왔습니다. 그런데 2023년 2월 27일 무장 폭도들이 오비레 마을을 다시 공격해 기독교인 3명을 살해했습니다. 오비레 마을의 기독교인들은 이번에 공격한 집단이 풀라니족 무슬림 극단주의 무장대원들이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무장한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순수 이슬람 지역을 세우려는 자신들의 목표에 위협이 된다고 여기는 기독교인들을 공격하기 위해 이웃 국가들에서 부르키나파소로 점점 더 자주 침입해 오고 있습니다. 부르키나파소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풀라니족 무슬림의 공격으로 살해된 3명의 기독교인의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극단주의 무슬림들의 침입과 공격으로 삶의 터전을 잃은 기독교인들의 필요와 거처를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이 3명의 순교자들의 피가 부르키나파소 교회 부흥의 씨앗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라오스에서 마을 지도자들에게 구금된 성도들의 소식입니다. 2023년 2월 13일 라오스의 한 마을 당국자들이 소수 부족 공동체에서 21명의 기독교인들을 찾아내 마을 회관에 구금했습니다. 마을 지도자는 그 성도들이 조상 대대로 믿어온 종교를 믿지 않는다는 이유로 반역자라고 부르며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부인하라고 요구했고, 당국자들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으면 감옥에 보내거나 마을 회관에 무기한 구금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이틀간 감금된 뒤 기독교인 21명 가운데 15명은 신앙을 부인했고 집에 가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나머지 6명은 믿음을 부인하지 않아 아직도 감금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성도들의 교회를 섬기는 최전방 사역자는 면회를 거부당했고 그 형제들에게 주려고 가져온 음식도 경찰에 압수당했습니다. 라오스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아직 감금된 6명의 성도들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담대하게 하시고 그들이 말씀 안에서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믿음을 부인한 15명의 성도들이 예수님께 다시 돌아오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6명의 성도들의 신실한 믿음을 통해 이웃 주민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인도에서 사회 불안으로 인해 공격당하는 성도들의 소식입니다. 인도 마니푸르 주에서는 원주민 부족 공동체와 소수 민족인 메이테이족 사이에 대대적인 시위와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도 정부가 원주민 부족 공동체에 부여했던 혜택과 동일한 혜택을 메이테이족에게도 부여하는 것을 고려하자 이것이 광범위한 시위와 싸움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원주민 부족 공동체 다수가 기독교인인 반면 메이테이족은 힌두교도로 이 힌두교도들은 시위가 일어나는 동안 학교와 주택, 자동차와 교회를 불태웠습니다. 인도의 긴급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마니푸르 지역을 다스리시고 그 지역에 주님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현재 일어나고 있는 폭력이 기독교인에 대한 광범위한 박해로 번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마니푸르 기독교인들이 신실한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2023년 6월 넷째 주에 순교자의 소리가 전하는 긴급 중보기도 제목 폴리 현숙이었습니다.